안녕하십니까. 꿈마을 사랑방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하면 뇌가 바뀝니다. 오늘도 꿈마을 사랑방을 통해서 깨알 공부, 깨닫고 알아가는 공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책은 느리게 나이 드는 기억력의 비밀, 김희진 박사님이 쓰신 책입니다. 김희진 박사님은 현재 한양대학교 의료원 신경과 교수이시면서 성동구 치매안심센터장으로 재임 중이십니다. 김희진 박사님께서 쓰신 책은 느리게 나이 드는 기억력의 비밀. 이 책은 이 박사님이 이십 년 넘게 박사님께 내원한 환자들을 상담하면서 두뇌 건강에 필요한 것이 진정 무엇인지를 깊이 고민하고 그들과 함께 치료라는 긴 마라톤을 함께 하면서 실제로 효과 본 방법들을 엄선하여 정리해서 담았습니다. 나아가 김희진 박사님은 이러한 두뇌 관리법을 활용해 각자의 삶에 맞춰 영양과 운동, 사회적 연결, 수면 그리고 스트레스 등을 관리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일대일 맞춤별 최적의 가이드를 제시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치매 환자들의 뇌를 확 바꿔버린 의외의 운동 궁금하시죠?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참 궁금했습니다. 치매 환자들의 뇌를 확 바꿔버린 의외의 운동은 바로 댄스라고 합니다. 댄스, 순서를 외우는 운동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간단한 동작이라도 순서에 의해서 하게 되면 우리 뇌에는 상당한 변화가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천십이 년에 치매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삼 개월 동안 같이 댄스를 했다고 합니다. 환자분들이랑 같이 훈련을 하고 나서 발표회를 가졌다고 하네요. 그랬더니 그분들의 뇌가 일반적으로 걷거나 단순한 스트레칭을 한 환자들에 비해서 뇌에 굉장히 많은 영역이 활성화되었고 밸런스를 맞춰주는 소뇌라든지 감정을 조절하는 변연계까지 골고루 활성화되는 것으로 봐서 뇌과학 측면에서도 운동을 현명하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기억력과 같이 운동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순서에 의해서 하는 운동이 아주 우리 뇌 건강에도 좋다고 말씀해 주십니다.